당신을 NFT 세계로 이끌어줄 NFT lore. 안녕, 난 제제야. 이쪽은?
안녕, 난 아곤이야.
이쪽은?
안녕, 난 루디움의 귀염둥이 겸이야.
그렇구나. 네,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할 건가요?
오늘은 NFT의 내러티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. 콜렉터가 됐든 아니면 아티스트가 됐든 뭐 프로젝트를 하는 사람이 됐든지 간에 NFT가 그냥 디지털 파일이 아니라 뭐 어떤 가치를 가지고 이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표현해 주는 게 내러티브라고 생각하거든. 그래서 오늘은 내러티브가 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이야기를 하면서 내러티브라는 거를 잘 표현하고 있는 작품들이나 이제 프로젝트들이 몇 개가 있어. 그 중에서 crypto 아티스트 중 하나인 팍의 작품을 좀
팍.
파.
혹시 제이팍이랑 좀 연관이 있나?
메시파.
팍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면서 오늘 좀 더 얘기를 해보려고 해.
음. 음.
혹시 근데 내러티브가 뭔 거 같아?
뭐 사람한테 내러티브라고 한다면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정체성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는지.
그럼 겸의 스토리는 뭔데?
내 스토리, 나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반골 기질이 되게 가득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항상 반항심이 엄청 가득 찼었고 지금도 세상에 반항하고 있고 <laughs> 지금 그래서 루디움에서 이러고 있는 것 같아.
잼민이네.
<laughs>
겸둥이 스타일.
<laughs> 어.
아, 그렇군요.
반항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.
어, 나는 100만 가지 꿈을 이루는 게 내 목표인데 나는 항상 약간 도전하고 막 뭐 하고 그리고 또 그걸 다 해야 되는 성격이어가지고.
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그런 NFT에 있어서 내러티브를 표현해 주는 거는 요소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, 하나는 그 이미지와 텍스트, 백서라고 많이 얘기하지.
음.
거기에서 보여지는 이 프로젝트가 추구하는 방향성, 앞으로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하는 스토리가 하나가 있을 거고, 그 외에 데이터적으로 봤었을 때는 NFT는 하나의 토큰이잖아. 토큰이기 때문에 사고 팔고, 그 다음에 이게 어디로 옮겨졌고 누가 가져갔고 이거를 이제 데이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토큰이 어디로 옮겨졌고 그래서 자산의 가치가 어떻게 형성됐고 하는 것 자체가 하나의 내러티브가 만들어지기도 하고, 그리고 마지막은 자산 가치와는 별개로 커뮤니티가 이걸 가지고서 어떤 일들을 했는가, 디스코드를 통해서든 아니면 실제로 뭐 작품의 영역에서 2차 창작을 하든 그런 여러 가지 활동들이 이 전체적인 NFT의 내러티브로 자리매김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.
음.
그러면 어떤 NFT 내러티브가 뭐냐가 되게 중요하겠네.
그래서 좀 굉장히 포괄적이고 하나의 약간 사건이나 이런 것들로 이미지 하나 혹은 내지는 이 현상 그 자체로 보기보다는 맥락 안에서 되게 파악을 해야 되는 복합적인 요소들을 많이 담고 있지.
음.
혹시 아까 잠시 얘기했지만 팍이 누군지 좀 알고 있어?
팍? 워낙 유명한 사람이고 뭐 트위터에서도 나도 팔로우하고 있고 그래서 "Design is hack" 이라는 말을 했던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되게 약간 미스터리한 인물이었던 것 같아. 설명해 줄 수 있어?
팍이 누군가?
음. 팍이 누구야? 사람이야? 동물, 아니, 인간, 로봇이야?
박씨 아저씨인가?
이게 확실하지가 않아.
어.
팍이라는 존재가 있는 건 다 알아. 왜냐면 트위터에서도 존재하고 그 다음에 뭐 인터뷰를 통해서 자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작품을 내고 있으니까. 근데 이게 확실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겸이 잠깐 design is hack이라고 얘기를 했잖아. 이 팍이 슈퍼레어랑 그 다음에 바이스에서 인터뷰를 한 내용들이 있어. 그 인터뷰 과정에서 자신 정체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을 때 나는 디자인하는 것을 디자인하는 존재이다. 그게 어떤 의미냐면은 Archillect라고 하는 작품을 했어. 이 Archilect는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바로 있는데 Archilect가 하는 일이 뭐냐면은 소셜 네트워크들이 되게 많잖아. 키워드나 해시태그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을 텐데 그 해시태그들을 이 Archilect라는 하나의 그 작품이
음,
모아서 그걸 자기 나름대로 프로세싱을 해. 프로세싱을 해서 키워드를 다시 뱉을 때 이미지와 함께 뱉거든. 지금 현상에 맞는 작품으로 뱉는 게 이 Archillect 하는 일이야.
음, 음. 이 정도 퀄리티면은 한 사람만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?
맞아. 팍이라는 정체성이 굉장히 약간 베일에 쌓여져 있는 게 사실이거든. 근데 이 베일에 쌓여져 있는 와중에도 몇 가지 그래도 clue들은 있는데, 비플이 NFT 세계로 들어올 때 이제 작가들한테 물어봤다고 해. 그거를 onboarding을 시켜준 게 팍이야. 이런 게 있고 이게 실제로 되고 이런 걸 할 수 있다라고 알려준 게 팍이고, 그 이후에도 트레버 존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퓨어셔스라든지 트위터를 통해서 계속 이제 많은 활동을 하고 있고, 언드림넷이라고 하는 이제 그룹 웹사이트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기는 해. 다만 아직은 한 명의 사람인지 혹은 하나의 그룹이라면은 어떤 그룹인지 이런 정체성들이 명확하게 규명이 돼 있는 건 아니야. 아까 이제 슈퍼레어와 바이스와의 인터뷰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었는데, 그 인터뷰에서 당신은 왜 NFT로 왔습니까? 당신의 내러티브는 무엇입니까? 이런 식으로 물어봤었을 때 대답을 나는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 진출했다 라는 방식으로 얘기를 해.
음.
작가분들 같은 경우에 자기가 하고 있는 방식에서 한 번씩 바꾸는 게 거의 약간 환골탈태 느낌이잖아. 근데 팍은 플랫폼을 넘나들면서 계속 새로운 형태로 작품들을 이어나가거든. 그게 아까 얘기했던 슈퍼레어에서 이제 니프티 게이트웨이라는 플랫폼으로 넘어오면서 또 한 번 이제 새로운 시도를 하는데,